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26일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장수말벌 피해를 많이 입어가지고 거의 전멸 수준으로 벌이 여러 통이 망가졌다고 내가 얘기를 했어요. 영상을 만들어 올렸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벌통을 이렇게 이제 종합적으로 본다면은 지금 30통이 안 돼요. 지금 20 한 몇 통밖에 안 되는데 소비를 한 100장, 한 120장을 빼낸 것 같아요. 모든 벌통에서. 제가 이제 올해 양봉을 오래 하지는 않았지만 올해 양봉 4년 차이고요. 이제는 내가 양봉에 대한 웬만한 그 벌을 키우는 방법, 뭐 기타 등등, 이제는 내가 대부분 터득을 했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 말벌 피해는 내가 생각지도 않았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말벌 피해는 뭐 말벌 피해를 안 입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말벌이 우리 벌을 뭐 아주 그냥 전멸시킬 정도의 피해를 내가 입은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올여름에는 작년에도 물론 뜨거웠지만 재작년보다 작년이 뜨거웠고, 작년 여름을 말하는 겁니다. 작년보다 올해는 얼마나 뜨거워요. 이게 이제 벌통이 너무 뜨거우니까 햇빛을 받는 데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산속으로 올라왔어요. 산속 나무, 여기가 이제 도토리 나무, 이게 상수리 나무예요. 여기다 이렇게 벌통을 놓으니까 얼마나 시원한지 아주 내 한낮에도 내가 여름에 여기서 내감을 해도 뭐 그렇게 덥다 막, 물론 뭐 덥긴 덥지만 이렇게 땡빛에 하고 비교가 안 되죠. 그런데 말벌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 그러니까 말벌을 올해같이 내가 이제 내년에는 이런 피해를 안 입겠죠. 말벌이 너무 많이 오니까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이 산으로 딱 올라오고 그 다음날은 말벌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도 모르죠. 그 중에서도 장수 말벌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 잠자리채를 딱 한 번 휘두르면은 잠자리채 안에 한 번에 다 장수 말벌이 5마리가 잡혀요. 이해가 되세요? 장수 말벌 수십 마리가 벌 한 통만 집중 공략을 해서 박살을 내고, 그리고 나서는 또 이게 주로 발통이 쭉 있으면 맨 사이드, 맨 가장자리 벌통을 먼저 그렇게 공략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벌통, 그리고 나서는 중구난방이에요. 이제 어느 벌통이라고 할 것 없이 여튼간에 막 뭐라 그럴까, 영화의 뭔 장면에 이게 나올까요? 하이에나나 뭐 무슨 들개들이 뭐 막 짐승 쫓아가지고 막 큰 뭐야 먹듯이 이렇게 말벌, 장수 말벌이 얼마나 커요. 막 손가락만 하잖아요. 그놈들이 수십 마리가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지금 노란 거 보이는 게 말벌 포획기란 말이에요. 이게 동구릉 말벌 포획기를 모든 벌통에 다 달았고, 요거를 약 2년 전에는 내가 썼었는데 그때는 이제 말벌이 많이 안 오는 지역에 이걸 설치를 하니까 1년 내내 한 마리 잡히더라고요. 이 많은 말벌 포획기를 설치했는데. 그래서 이거 말벌 포획기가 나는 엉터리다, 말벌도 안 잡히는 게 무슨 말벌 포획기냐 그랬는데, 여기에는 지금 하루에 한 1000마리 이상 오거든요. 말벌이 한 1000마리 이상 오고, 내가 한 200마리를 잡고, 그러면은 800마리가 우리 일벌을 하루에 800마리씩 물어가잖아요. 그것도 많은 거지만 그거는 또 세 발의 피요. 장수 말벌은 800마리가 아니야. 8000마리, 8만 마리를 먹는 게 아니야. 그냥 다 죽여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벌 한 통이 박살나고 박살나고, 이 벌통은 세 번을 장수 말벌 피해를 입었어요. 이렇게 가장자리 있는 벌통만 집중 공략을 하더라고요. 이따가 나옵니다만, 일단 그래서 이제 말벌 때문에 내가 이거 벌 양봉 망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말벌 포획기에 한 200만 원을 들였어요. 모든 벌통에 그 아주 비싼 말벌 포획기도 내가 10개나 사가지고, 그거 엄청 비싸요. 그건 한두 개만 사볼 건데 10개를 설치를 하는 바람에 이 벌 여러 통 망가져서 그걸 설치를 안 했어야 돼. 그거는 말벌 포획기를 그야말로 그 발명가가 발명은 기가 막히게 했지만 결국은 그것 때문에 이 벌이 멸망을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그 비싼 말벌 포획기를 며칠 써보고 내가 다 떼어서 여기다 버렸어요. 그거 여기저기 막 있어요 지금. 그리고 이걸로 다 바꿨고, 이게 이제 말벌이 하도 많이 오니까 꽤 잡혀요. 이 오는 말벌 수앱에서는 잡히는 건 뭐 그야말로 새 발의 피지만 어쨌든 여기서 잡히고, 그 다음에 말벌 트랩 있잖아요. 나는 페트병에다 말벌 트랩을 만들어서 거기에다 말벌 유인액을 집어넣어 가지고 여기다 이제 4개, 5개를 지금 걸어놨어, 양봉장에. 그것도 옛날에는 효과가 없다고 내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말벌이 많이 안 오는 지역에서는 1년 내내 그 한두 마리 잡힐 똥 말똥이거든요. 아, 여기는 막 하루에 막 수십 마리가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합하자면, 그리고 나서 가장 말벌이 효과적인 게 말벌 끈끈이. 근데 나는 말벌 끈끈이도 아니에요. 내가 서울에서 사업을 할 때 한 10년 전에 판매하다 남은 쥐끈끈이요. 쥐끈끈이가 이게 어딘가 있어가지고 그걸 꺼내서 쥐끈끈이를 그것도 어차피 끈끈이니까, 이거는 이 등검은 말벌은 안 잡혀요. 그런데 장수 말벌은 오늘 잡힌 것만 있다 보세요. 오늘 잡힌 것만 거기에 꽉 차게 잡혔어요. 그러니까 요 말벌 포획기로 치면은 그 페트병에다가 말벌 유인액 집어넣고 말벌 트랩 2개 붙인 거, 그거는 100만 원짜리라고 그래야 돼. 요 말벌 포획기보다 100배는 더 잘 잡히니까. 그리고 쥐 끈끈이는 이건 1000만 원짜리라고 해야 돼. 요 말벌 포획기 1000개보다도 더 많이 잡히니까. 말벌 포획기 1000개보다 말 끈끈이 한 개가 더 잡힌다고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이제 말벌 끈끈이에서 장수 말벌을 대부분 다 흡수를 해버려. 그리고 내가 시간 날 때마다 올라와 가지고 잠자리채로 계속 잡지. 근데 내가 잡는 게 사실은 굉장히 특효약이죠. 그래도 지금 한 마리씩 물고 가는 게 꽤 되지만, 대충 한 2, 3일 전까지만 해도 벌이 계속 줄어들었어요. 하도 말벌이 많이 죽이니까. 이게 벌이 그러니까 한 120장 정도를 뺐다니까요. 전체 벌통에서 소비를. 이게 단상 계상 거의 다 꽉 찼던 벌통인데 지금 단상에 한 6, 7매, 계상에 뭐 평균 치면 한 3, 4매, 요거는 1매인가 2매밖에 없어요. 이게 평균 쳐가지고 단상 한 6, 7매, 계상 한 4, 5매 이 정도로 남기고 다 빼냈어, 소비를. 계속 빼는 게 일인데 어제도 오늘도 소비 한 장씩 두 장씩 이제 넣어줍니다. 이제는 말벌이 잡아먹는 숫자보다 늘어나는 벌이 더 많으니까 세력이 조금씩 조금씩 보충이 되고, 오늘 영상의 중점은 요거 지금 내가 쭉 다는 못했어요. 시간이 없어서. 예를 들어서 이 벌통이 장수말벌 피해를 3번을 입어가지고 장수말벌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내검을 내가 안 해야 되지만 여왕까지 망실됐으면 안 되니까 그동안에 2번을 내검을 했는데 2번 내검할 때 여왕을 2번 다 못 찾았어요. 10번을 내검을 해도 여왕을 못 찾는데 그때 당시 올린 영상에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언젠가 이 장수말벌 피해 혹은 기타의 뭔가의 문제가 있으면 여왕이 불안하면은 이게 소비를 딱 들어 올리면 여왕이 밑으로 툭 떨어져 버립니다. 바닥으로. 그러면은 일벌들이 바닥에 아주 구석에 막 많이 모여 있거든요. 그 속으로 딱 들어가 숨어버려요. 그러면 소비를 10번을 내검해도 여왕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2번을 내검을 했어도 내가 여왕을 못 찾았는데, 다만 알이 있고 그 다음에 아주 부화해서 한 금방 부화한 110, 210 아주 어린 애벌레 있고 충이 있고 봉판이 있으니까 여왕이, 그리고 일벌들이 여왕이 없다는 시그널, 여왕 없습니다, 여왕이 없습니다, 날개짓하는 그런 걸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왕이 없는 봉구는 아닌데 10번을 내검을 해도 여왕을 못 찾았어요. 두 번이나. 그러니까 이거는 여왕을, 그러니까 말벌 피해를 하도 많이 입어서 여왕까지 망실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왕을 찾는 거지만 여왕을 못 찾았잖아요. 못 찾을 때마다 알이 있고 충이 있고 봉판이 있으니까 여왕이 없는 봉구는 아니다 라고 이제 예전에 영상을 만들어 올렸고, 오늘 이제 또 세 번째 또 내가 뭐라는 게 며칠 전에 내검했고 오늘 며칠 지났고 오늘은 여왕을 찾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게 이제 말벌 피해를 세 번을 입은 거예요. 장수 말벌이 세 번을 멸종 수준으로 죽인 벌통이라고요. 그런데 이제 벌이 이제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 여기는 개상 1매밖에 없잖아요. 개상의 소비를 9장을 빼는 거예요, 이건. 그러니까 개상 단상 합치면은 한 열, 한 서너 장을 빼는 거예요. 이 벌도 한 통에서만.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런데 이제는 일단 여왕을 찾았어요. 자, 여기 보면은 벌이 개상에는 1매만, 그러니까 요거 나는 이거 사양기를 여기다 올려놓기 위해서 개상에 소비가 없더라도 헛개상이라도 나는 올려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개상을 올리는 거고, 굳이 개상 올릴 필요는 없어요. 지금 뭐 벌이 개상벌이 안 되는데 뭐. 자, 일단 이거 개광판을 내리고 벌을 딱 육안으로 딱 봐도 벌이 이전보다 늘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두 번, 지금은 말벌 피해를 지금도 많이 말벌 피해를 보긴 보지만 이제는 이렇게 날라다니는 벌 한 마리씩 채가는 게 다란 말이야. 들어와서 이제 멸종을 못 시키니까 장수 말벌이 아무리 많이 와도 이 벌통을 멸망을 못 시키고, 장수 말벌이 이제는 이렇게 많이 올 수가 없어요. 끈끈이에 다 잡히고 말벌 포획기에 잡히고 말벌 트랩에 잡히고 내가 잠자리채로 잡고, 그러니까 이제는 말벌 피해를 입더라도 늘어난다니까요. 이제는 벌이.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는 내가 이런 피해를 안 보겠지만 올해는 너무나 당황한 거야 내가. 그래서 말벌 피해가 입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주문한 지, 아, 이거 동구릉 말벌 포획기 양반 내가 아주 내가 이게 망했나 하고 내가 영상도 만들어 올려서 일주일도 넘어서 왔어요. 주문한 지. 이게 연락도 안 되고 내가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두 번째는 이게 두 박스를 내가 일부러 구매해서 또 연락이 안 될까 봐서 나는 필요도 없는데, 아이 참. 그렇게 그러니까 말벌 이게 늦게 오는 바람에 벌이 더 많이 뭐 어마어마하게 죽은 거예요. 이게 빨리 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제 이걸 설치해 놓으면은 말벌 피해를 올해같이 많이 안 입겠죠. 근데 올해는 지금 말벌 피해를 너무 많이 입어 가지고, 여긴 벌은 좀 적지만 저쪽에 봉판이 많기 때문에 안 빼는 거예요, 소비를. 자, 이제 이걸 지금 벌의 숫자 이런 건 여기 말벌이 지금 와서 말벌을 내가 자꾸 쫓아내는 거예요. 말벌이 와가지고 그러고요. 자, 여기가 이제 맨 가장자리 소비니까 좀 벌은 적지만 일단 소비는 안 뺐습니다. 여기 봉판, 충, 산란은 다 들어왔어요. 산란이 있으니까 여왕은 어디 있는 건데 아직까지는 여왕이 발견이 안 됐지만 여기는 이거 봉판 보세요. 이 봉판이 빠진 자리는 다 산란이 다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건 여왕이 어딘가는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말벌 피해를 거의 안 입는 거 며칠 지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왕이 있을 거예요. 이제는 말벌 피해를 많이 안 입기 때문에. 자, 여왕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여왕. 여기 여왕 여기 있잖아요. 여왕 찾았습니다. 이제. 자, 여왕을 찾았으니까 이거는 더 이상 내검할 필요가 없어요. 내검 중단. 자, 여왕 찾았으니까 내검 중단하는 겁니다. 야, 이거 아주 멸망 수준으로 죽기를 세 번을 반복을 한 벌통인데 드디어 이제 반전이 됐습니다. 벌이 이제 조금씩 늘기 시작하고, 이제 오늘이 2026년 9월 26일이니까 이제 며칠 있으면 10월 달이잖아요. 어차피 월동시키는 분들 10월 달에 이제 월동사양 죽어라고 하잖아요. 저는 이제 10월 달에 벌을 최대한 이제 회복 복구를 해야 돼. 이제 그동안에 죽은 벌을. 아, 이거 정말 내가 이제 양봉 4년을 해서 이제는 내가 이제 양봉의 기술을 어느 정도 터득했으니까 이제는 내가 뭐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응애도 아니고 무슨 질병도 아니고 세상에 말벌 때문에 이게 벌이 이렇게 망가지는 건, 이건 정말 내가 예상 밖이고 꿈에도 생각 못한 일입니다. 이건 말벌 피해를 안 입을 수는 없지만 벌이 이렇게 거의 전멸 수준으로 말벌이 이렇게 벌을 망가뜨린다? 이건 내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 어쨌든 이제 이것도 경험이죠. 이제는 말벌이 뭐 많이 오더라도 말벌이 잡아먹는 벌보다 늘어나는 벌이 많으니까 이제는 세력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이제부터는. 아, 이거 얼마나 다행입니까? 여왕을 일단 발견했으니까 더 이상 뭐 볼 것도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그거 좀 이따 얘기할게요. 자, 이게, 자, 여기까지도 이것도 지금 뭐 똑같아. 저거랑 또 상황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세요.
자, 내가 이거를 좀 저한테 사가신 분들도 많고, 이게 이제 얼마 전에 특허청에서 이게 공문이 왔어요. 와가지고 나는 특허가 나왔다 싶었는데, 이게 지금 양봉을 막 40년, 50년씩 하신 분들도 모르지만 옛날에 누군가가 이와 비슷한, 이거랑 똑같진 않아요. 비슷한 방법의 특허를 이게 이미 냈더라고요. 이걸 나는 전혀 몰랐죠. 그래서 이거는 특허가 이게 거절이라고 연락이 왔어요. 12월 달까지 이거를 그러니까 그 보정이라 하든지 뭐 답변서를 내라 이거요. 이걸 어떻게 할 건지. 그러면은 이게 내가 이 실용신안으로 바꾸든지 뭐 어쨌든 좋습니다. 뭐 발명 특허가 됐건 실용신안이 됐건, 지금 나는 특허가 나온 걸로 생각을 했는데 옛날에 누군가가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사양액 위에다가 이런 패널을 띄워 가지고 하는 뭔가가 있었대요. 그게 특허청에서 이게 왔어요. 그게 이게 누군가 이미 이거를 출원을 했다. 그런데 왜 그동안에 이게 활성화가 안 됐는지 몰라요. 양봉 40년, 50년씩 한 사람들도 전혀 모르는 일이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걸 나는 이제 발명 특허 출원을 했으니까 내가 출원을 했다고 그러고, 지금도 나는 사양액은 전부 이걸로 줘요. 그런데 사양액에 빠져 죽는 벌은 없어요. 뭐 한두 마리 빠져 죽는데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다고 나한테 아주 뭐 댓글을 그냥 아주 악랄하게 달아놓은 사람도 있는데요. 그 어째 그렇게 사람이 그렇게 심보가 그렇게 나쁜지 정말 내가 우라통이 터지고, 벌이 이 이론상 한 마리도 죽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죽어요? 어? 자기가 가위로 찌걱찌걱 오리니까 가장자리가 삐죽삐죽해서 벌이 들어가 죽는 거지. 요 용기가 정확하고 패널이 정확하면 어떻게 벌이 죽냐고. 죽을 수가 없는데. 말도 안 되는 그런 댓글을 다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내가 열받아 가지고 양보하기도 싫지만 어쨌든 이걸 나한테 사가신 분이 많기 때문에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마 내 생각에 여기 지금 물에는 빠져 죽는 벌통이 있고 전혀 빠져 죽지 않는 벌통이 있어요. 그거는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요 빠져 죽는 벌통들은 이 벌들이 여기를 못 올라와요. 그래서 바둥바둥 바둥바둥 대다 이렇게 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양액은 이게 끈적임이 있잖아요. 사양액은 벌들이 먹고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와중에 뭐 아주 미세하지만 요 벽면이 미끄럽지 않은 약간 끈끈한 뭐가 남으니까 사양액에는 별에 안 빠져 죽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물속에는 이렇게 빠져 죽거든요. 그러면 이게 지금 살아있는 벌들을 내가 여기 봉솔로 이렇게 살려주는 거예요. 이 벌들이 왜 죽냐?
여기에서 가장자리에서 바둥바둥바둥 대다가 힘이 빠져서 죽는 게 못 올라와서 여기가 미끄러워서. 그래서 내가 오늘부로 그러니까 사양액은 이 사양기에다 채워주고 2.2리터니까 물은 이제 이걸 다 뺐습니다. 페트병 사양기로 내가 이제 오늘부터 바꿨습니다. 그거를 이제 나한테 사가신 분이나 내 영상을 보시고 이걸 쓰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은 안 돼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좀 막 썩은 냄새가 나서 일단 버리고 페트병으로 교체를 하는 겁니다. 자, 이걸 사양액은 상관이 없어요. 자, 일단 요거를 내검은 여기 뭐 다는 못했지만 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하루에 몇 통씩 몇 통씩 한단 말이에요. 아, 지금 전화가 와서 전화 받고, 자, 여기도 이거 지금 말벌 피해서 회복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가장 여기 봉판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벌이 철철 넘쳐야 되는데 하도 많이 죽어서 그래요, 이게. 그래서 가장자리 벌이 좀 적은 소비를 안 빼고 그냥 놔두었어요. 놔두었고, 자, 지금 페트병 사양기를 하는 거를, 페트병이 어디 갔나, 페트병. 자, 요게 페트병입니다. 페트병 500cc짜리요. 큰 거 1.8리터짜리도 있는데 그거는 내가 볼 때 좀 어쨌든 요거 바늘로 딱 한 개만 뚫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게 이제 여기에 글씨가 써진 쪽, 이게 구멍이 뚫어진, 이걸 처음에는 잘랐는데 나중에는 이걸 괜히 잘라서 이제 안 자른 걸로 보여야 돼요. 그래서 구멍을 딱 한 개만 뚫었습니다. 구멍을 딱 한 개만 뚫어 가지고 이걸 괜히 이걸 여기 그러니까 글씨 있는 쪽에다 뚫은 거예요. 여기 한글로 써진 글씨 있는 쪽에 구멍을 뚫었다는 걸 표시를 나게 하는 거고, 바늘로 딱 한 개만 뚫었습니다. 보통 4개를 뚫더라고요, 이거 다른 분들은. 근데 하여튼 나는 그거 4개를 내가 4개 이상 뚫어 보니까 이 벌통 바닥이 물바다가 돼요. 이 한 개만 뚫었습니다. 딱 한 개만 뚫어 가지고 물을 채우고, 자, 뚜껑을 닫습니다. 닫고 구멍이 뚫어진 쪽을 하늘로 향하게 하고 꾹 눌러서 공기를 빼는 거예요. 그러고 뒤집어서 딱 놓으면은 이게 진공이 돼 가지고 이게 안 빠지잖아요. 이제 그러면 벌이 빨아먹으면 떠글덕 떠글덕 그런다고 해서 공기가 들어가면서. 근데 요거는 지금 안 돼. 뚜껑이 안 닫혀. 이거 하려면 가상을 올려야 돼요. 그래서 다시 뚜껑이 안 닫혀 지금. 그래서 다시, 자, 여기 물이 나오잖아요. 물이 나오니까 물이, 이건 그냥 내가 나오는 대로 했는데 원래는 물이 나오는 방향을 하늘로 해서 꾹 눌러 가지고 뒤집어서 손을 놓으면은 그 물이 나오는 구멍이 밑에 있어도 진공 상태가 되기 때문에 물이 안 나오고, 벌이 거기다 입을 찔러 넣고 빨아 먹어야 그게 물이 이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페트병으로 다 바꿨어요. 그러니까 사양액은 사양기에 채워줘도 거기에 빠져 죽는 벌이 없어요. 물은 이렇게 이제 벌들이 못 올라와서 죽는 걸 가만히 보니까 그게 미끄러워서 못 올라와서 죽는데, 10개라면은 한 8개, 7개 정도는 괜찮아요. 그러는데 한 두세 개 정도가 그렇게 죽어, 벌이 많이 죽어요. 그러니까 모든 벌통에 다 일단 다 빼버렸어요. 물은 다 빼고, 페트병으로 페트병 급수기를 쓴다. 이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이게 내가 내용도 많고 가만히 있어보죠. 말벌을 보여드려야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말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오늘 하루에 잡힌 거예요. 이것도 오늘 한나절 오후에, 오전까지는 비가 와 부슬부슬 왔잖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어제 여기에 비를 맞아 가지고 막 여기 꽉 차게 붙었던 거죠. 밑으로 갖고 새로 놓은 거예요. 이거 새로 난 오늘 잡힌 거. 장수 말벌만 잡히잖아요. 이렇게 잡히니까 이제는 벌이 이제 멸망하는 벌이 없는 거예요. 이제는 여기서 이게 제일 효과가 좋아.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걸 아셔야 돼요. 말벌이 많이 안 오는 지역에서 내가 있을 때는 저것도 효과가 없고, 말벌 포획기도 효과가 없고, 말벌 트랩도 내가 효과가 없다고 옛날에 영상을 내가 만들어 올렸어요. 아, 유튜브에 그렇게 많이 잡힌다는데 나는 1년 내내 한 마리도 안 잡힌다고 했지만, 아, 여기 지금 말벌이 하루에 1000마리씩 오는 지역에서는 이거 뭐 여기도 말벌, 저기도 말벌, 여기도 말벌, 이거 보세요. 하루에 내 이만큼. 그러니까 말벌 트랩, 말벌 포획기, 말벌 끈끈이 말고 이건 내 파리채로 때려잡은 거예요. 이건 이렇게 많이 잡힌다니까요, 말벌이. 그래서 지금도 왔잖아요. 그러니까 말벌 이거 근데 내가 웬만하면 잡지도 않아. 이제 지가 알아서 잡히니까 이거 뭐 한두 마리 뭐 물어가는 건 큰 뭐 피해가 아니니까 일단 그래도 보이니까 잡아야죠. 잡고 여기 말벌 봐요. 이거 내가 파리채로 때려잡은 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니요. 저만큼씩 한 대여섯 군데 있어요. 파리채로 내가 때려잡은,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도. 그러니까 나는 시간만 나면 올라서 말벌 잡는 게 일이요. 자, 여기 밑에도, 여기도 말벌 이게 엄청 잡았다고 내가. 여기는 내가 다 치웠어. 아까 여기 올라가서 저거 하느라고. 자, 일단 오늘도 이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일단 시간이 자꾸 오래 걸리니까 내가 다 못 보여드렸고요. 말벌 피해를 하도 많이 입어가지고 여기 이것도 장수 말벌 피해를 왕창 받은 벌통이고, 이것도 여왕을 못 찾았어. 이거 내가 다시 해야 돼. 여왕 못 찾은 벌통이 지금 몇 통이 있고, 오늘 여왕을 두 통은 요거 찾았던가? 요거 찾았나? 두 통은 찾았습니다. 여왕을 못 찾았을 때도 알이 있고 부화한 지 하루 이틀밖에 안 된 아주 어린 유충도 있고 큰 유충도 있고 봉판도 있으니까, 그리고 열벌들이 여왕 없다는 날개짓을 않기 때문에 여왕이 있기는 있지만 10번을 내검해도 여왕이 안 보이는 것은 내가 옛날에 봤어요. 여왕이 그냥 밑으로 툭 떨어져 버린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바닥에 구석이나 어디 일벌들 많은 데가 딱 숨어버려요. 그러니까 10번을 내검을 해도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한 번, 두 번, 한 며칠 전에 내검을 했을 때 못 찾았는데 오늘 내검해서 여왕 찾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말벌, 오늘 이제 여기 내용이 중점이 그거예요. 여튼간에 말벌 피해를 안 입는 분은 거의 없겠습니다만, 지금 여기 요 밑에 있는 양봉장만 해도 말벌 피해가 별로 안 받아요. 그런데 산속 양봉장에는 말벌이 하루에 1000마리씩 오니까 이건 뭐 하루에 한 통씩 망가진다니까 벌이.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내 모든 한 30통도 안 되는 벌통에서 한 120장 정도를 빼냈어요, 소비를. 그리고 한 열흘, 일주일, 요거 이제 말벌 포획기 설치하고 말벌 트랩 설치하고 말벌 끈끈이 설치하고 한 일주일이나 열흘 됐겠네요. 그 정도 기간 동안에 이제 뭐라 그럴까, 우리 일벌들이 줄어드는 속도가 현저하게 줄어들었고, 오늘 내검한 결과로는 벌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으니까 오늘 소비를 3장 넣은 거가 4장? 3장인가 4장, 전체 벌통에서 벌이 늘어난 벌통에 이제 소비를 하나씩 넣고 있으니까 말벌이 이제 많이 오더라도 말벌이 잡아먹는 벌보다 늘어나는 벌이 조금이라도 많기 때문에 이제는 증소를 하기 시작했다 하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자, 말벌 포획기 모든 벌통에 달았습니다. 말벌 트랩, 그러니까 말벌 포획기에는 말벌은 안 잡혀요. 말벌 포획기를 30개라고 잡고 1000마리가 오는데 엊그제는 8마리 잡혔는데 오늘은 한 20, 30마리 잡혔어요. 이게 막 한 서너 마리씩 이제 막 잡혀. 이제는 이제 앞으로 더 많이 잡힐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모든 벌통에 말벌 포획기 설치했고, 이 말벌 포획기보다는 요 말벌 트랩이 효과가 더 좋고, 요 두 개 합친 거보다도 말벌 끈끈이가 더 많이 잡히고, 물론 파리채로, 내가 잠자리채로 잡는 것도 그게 제일 많지요. 잠자리채로 잡는 게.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도 말벌이 와서 우리 벌을 한 마리씩 채가는 게 많이 있지만, 그러더라도 뭐 내가 벌통이 소비를 120장 빼낼 때 같이 그런 집중 포화, 집중 말벌 피해를 안 받기 때문에 이제는 말벌이 물어가는 숫자보다 벌이 늘어나는 숫자가 많아져서 벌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 이것이 이번 영상의 중점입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